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제가 지금 집에 내려가다가 지금 이 경광등이 이제 소리를 내서 제가 잠깐 이 경광등 옆에 왔습니다. 이거는 이 작년에 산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이제 그물을 쳤지만 여기 창가에 심는 데는 이제 그물을 안 쳤고, 전번에 제가 저기다 상추도 심어 놨는데 고라니가 여기 그물 안 친 거를 알고 이 상추를 다 뜯어 먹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이거 두 개를 산 건데, 하나는 집 뒤에 거기 작두콩을 심었는데 거기를 이제 뜯어 먹고, 그래서 이제 집사람이 뒤에다 하나 이제 거기다 설치를 했고요. 이제 하나는 어차피 집에 있는 거라 제가 여기다 한번 그냥 여기 고구마 심은 속에 이 지주를 여기 망을 쳤는데 이 속에도 이제 고라니가 안 들어갔는데 여기 때문에 이제 제가 여기다 설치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해보니까 이게 하나에 10,000원 주고 산 건데, 이 뭐 거기 그 인터넷에 들어가 보게 되면 이 경광등을 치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이게 멧돼지 용도 있고 뭐 고라니 용도 있고 이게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게. 그런데 저는 이제 큰 거를 안 샀고 이제 10,000원짜리를 이제 아들이 이제 이걸 두 개를 산 건데, 이게 낮에는 요 위에 그 태양열 판이 있어 가지고 낮에 이제 충전이 됐다가 이제 해가 넘어가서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소리를 내면서 이게 불빛이 반짝반짝하기 때문에 이걸 설치를 해보니까 이제 물론 이제 너무 드물게는 하지 말고 적당한 간격으로 아마 꽂아 놓으면은 이제 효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앞에도 그 청양고추랑 뭐 비트랑 여러 가지를 심었는데, 그동안에 안 먹다 어느 날 갑자기 고라니가 들어와 가지고 청양고추니 아사기 고추를 줄거리만 남고 싹 뜯어 먹었는데, 제가 이제 집에 하나 있던 거를 이거 여기 오기 전에 거기다가 제가 이제 꽂아 놨었죠. 그랬더니 그 꽂고서부터는 그 고추가 다시 새싹이 싹 나오고 이제 그 요즘 이제 조금씩 이제 새순이 더 많이 컸는데, 그래서 그 주인 되시는 분이 고맙다고 수박을 또 한 통 큰 거를 사가지고 와가지고 요새 이제 집에서 냉장고에 조금씩 넣고 잘 먹고 있는데요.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인터넷에서 하나를 더 사가지고 이제 거기다 꽂아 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비 맞으면 또 잘못될 겸이 저기 음료수병 잘라서 여기다 더 껴놨더라고요. 그러면 비 맞아도 상관은 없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요 안에 이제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만 켜놓고 꽂아만 놓으면은 뭐 작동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 그래서 혹시라도 뭐 텃밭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고라니가 좋아하는 거를 심으셨는데 이 고라니 피해를 안 보게 하려면은 이게 뭐 엄청 비싼 게 아니라 제 생각 같아서는 한 두세 개 사서 이렇게 뺑 돌려 이렇게 꽂아 놓게 되면 그래도 고라니 피해는 좀 줄이지 않겠는가. 물론 근본적인 대책은 이게 저 마냥 저쪽 마냥 이렇게 한 1m 80짜리를 치는 것이 굉장히 뭐 한 마리 못 들어오고 좋더라고요. 편하고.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급한 대로 이렇게 고라니가 뜯어먹을 때 꽂으니까 확실히 이제 이 소리가 아마 무서운지 이 소리하고 그 다음에 이 불빛이 이제 어두우면 더 반짝반짝하고 막 그러니까 아마 이제 고라니가 조금 아마 이제 무섭게 생각을 하고 경계를 하는지, 일단은 안 꽂은 것보다는 꽂으면 이제 효과를 보니까 저도 한번 여기다 꽂아 봤습니다, 지금. 그래서 혹시라도 이 고라니가 농작물을 많이 피해를 주면 한번 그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경광등을 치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좀 사서 이렇게 꽂으면은 좀 좋지 않나 해서 지금 제가 집에 내려가다가 이게 소리가 나길래 잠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면 그래도 좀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찍게 됐습니다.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